다음도 등식을 모두 만족시키는 x, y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값을 갖다 구하라 라고 얘기했어요. 이게 뭔가요 이게? 어머 세상에. 지수법칙이네요. 연립방정식이 들어가잖아. 그 앞부분에 배웠었던 내용하고 연립방정식이 문제에 같이 들어가면 이렇게 지수 가지고 지수법칙을 이용해갖고 식 세우는 걸 좀 할 줄 알아야 돼. 이거 지수법칙에 따라서 지수만 갖고 놀까요? 지수만 가지고 놀읍시다. 얘 어떻게 될까요?
X 플러스 2y는 4, 아, 8. 아, 예.
이해 가한가? 지수만 가지고 노는 거지. 지수법칙에 따라서.
아, 네.
확인해버려. 괜찮아? 무슨 말인지 이해가? 됐어요? 얘도 한번 가지고 놀까요? 얘 가지고 놀 수 있겠어?
네.
제곱해주는 거 힘들면 이렇게 우선 해줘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? 2x 플러스 2y 플러스 x 마이너스 3y는 3 이렇게 해석하면 되잖아.
2x 플러스 2y 플러스 x 마이너스 3y는 3.
그럼 어떻게 돼요? 3x 마이너스 y는 3 이렇게 나와. 그럼 얘랑 얘랑 뭐 하면 돼 이제?
2,
연립해버리면 되겠죠?
네.
2 곱해서 더해버립시다. 밑에 거에다 2 곱하면 어떻게 돼? 6x에서 x니까 어떻게 돼?
7,
7x가 되겠죠. 그 다음 밑에 거 2 곱하니까 6, 2, 9, 8이랑 더하니까 얼마? 14죠.
14.
혹시 못 따라오냐?
아니요, 했어요.
할 수 있어 진짜?
네.
네.
근데 니들 학교에서 연립방정식 배울 때 당시에 문제 풀 때는 지금처럼 암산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뒤지게 혼나?
왜요?
알겠죠? 혼나 큰일 나. 뭐 해야 돼? 식 써야 돼. 내가 얘기했잖아. 연기가 필요하다고요. 알아도 어떻게 해라?
아, 모르는 척.
알아도 모르는 척 해. 서술형 쓰듯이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쓰는 걸 선생님들이 좋아해. 선생님 그냥 둘이 더하고 빼는데요. 큰일 나. 하지 마요. 알아도 뭐 선생님 머리 한번 긁어주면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뭐 이런 선생님이 알려주시니까 정말 이해가 잘 돼요. 이런 선우 이런 거 잘하잖아. 그 X는 얼마? <laughs> 2. X는 2면 Y는 얼마? 3.
3.
이렇게 나와요. 그런 부분에서는 선우를 다 닮아야 됩니다.